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지큐 제안할 때 고려하면 좋을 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많은 작가님들이 카카오와 오지큐에 이모티콘을 등록하고 계실 거고, 저도 오지큐에도 스티커를 꾸준히 올리려 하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오지큐에 스무 개가 넘는 스티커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스티커들을 최근에 정리를 좀 했어요. 수정도 진행하고 있고요. 왜 잘 있던 스티커를 삭제하고 또 수정하고 있는지에 대해 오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에스엔에스마다 분위기나 특성, 사용하는 말들이 다르듯이 카카오와 오지큐에도 사용성에 있어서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카카오는 이모티콘의 주 목적이 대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화할 때 용이한 이모티콘이 좋다면 오지큐는 제가 느끼기에 포스팅에 주 목적이 있습니다. 물론 숲을 통해서 스트리머분들이 방송하실 때 리액션도 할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겠지만 포스팅에 용이한 문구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나 공정위 문구, 구분선, 말풍선 등이 인기가 많습니다. 저는 매일 카카오와 오지큐 마켓에 어떤 스티커가 올라오고 인기 순위에 있는지 살펴보는데요. 작가를 목표로 하고 계신다면 매일매일 꼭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보다 보면 카카오와 오지큐에서 잘 사용되는 스티커들의 방향성이 좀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카카오에 넣었던 시안들을 그대로 사이즈만 변경해서 오지큐에 제안했었습니다. 그래도 물론 승인이 잘 돼요. 그렇게 넣은 것들이 대부분 승인이 됐었으니까요. 그렇지만 사용하기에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대화용으로 만든 것들이 블로그에서 정보를 주기 위한 글에 쓰기에 애매한 경우가 많으니까요. 물론 일상 블로그도 있지만 일상용에 잘 쓰이려면, 어, 캐릭터가 그만큼 잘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에 넣었던 시안을 오지큐에 제안하실 때 전체를 변경하진 않더라도 문구를 포스팅에 적절하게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어떤 스티커가 포스팅에 적절한지는 이미 나온 스티커들도 살펴보시고 블로그를 직접 살펴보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문구를 정하실 때는 주제를 통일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한 가지 시안에 뭐 일상, 맛집, 감정, 포스팅용 문구를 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로 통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제에 맞춰서 감정 표현은 적절히 섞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스티커를 지금 판매 중지하고 삭제를 하고 있는데요. 오지큐마켓 같은 경우는 오래된 스티커들이 사용되는 일이 극히 적습니다. 카카오는 이모티콘 플러스가 생기면서 오래된 스티커라도 노출이 되고 사용 빈도가 좀 늘고 했는데요. 오지큐에서는 예전 스티커를 찾으려면 많은 페이지를 직접 넘기거나 그 작가님 페이지에서 찾아야 되는데 매일 새로운 스티커들이 나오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굳이 그럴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판매되지 않겠다고 판단한 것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부족해 보이는 스티커들을 삭제했습니다. 저는 스티커를 삭제할 수 있는 게 오지큐 마켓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그 당시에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그 스티커가 부끄럽다라고 느껴져서 삭제하고 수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제 개인의 만족도 있고 좀 더 목적에 맞는 스티커를 만들고 또 캐릭터를 어느 정도 통일성 있게 제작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주력으로 밀고 나가는 캐릭터가 없었어서 정말 중구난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스티커들 중에서 오지큐에 사용하기 좋게 만든 것들은 내용을 참고해서 캐릭터나 글씨를 조금 더 깔끔하게 수정을 하고 있고, 그렇지 않다고 판단되는 것들은 아예 삭제하고 새로 스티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등록한 스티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시로의 맛집 탐방기, 이 스티커가 인기 스티커에 올라가기도 하고 순위도 좋았는데요. 맛집 포스팅용 스티커는 정말 활용도가 높아서 여러분들도 제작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맛집만 포스팅하는 블로그가 아닐지라도 우리가 어디 놀러가면 밥은 꼭 먹잖아요. 그럴 때 항상 사용되니까 이런 스티커들은 사용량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낸 게 시로는 영화가 좋아인데요. 영화 리뷰를 하기 좋게 제작해보았습니다. 이건 맛집용 스티커보다는 활용도가 적겠지만 그래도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작해보고 싶었어요. 또 여행용 스티커도 마찬가지로 여행 블로거분들이 활용하기 좋게 제작을 해보았고요. 최근에는 캐릭터 스티커라고 해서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깔끔하게 정보를 줄 수 있는 시안들도 섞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목적이 있는 스티커를 제작한 후에는 맛집용 스티커처럼 많은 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스티커와 구분선, 말풍선 스티커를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지큐 마켓에 등록된 스티커 많이 살펴보시고 적절하게 변경해서 제작하시면 승인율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제안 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오지큐는 카카오와 다르게 캐릭터와 글 모두 흰 테두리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등록하실 때 모든 그림에 흰 테두리가 잘 들어가 있는지도 꼭 체크해 보시고 특히 가독성이 좋게 만들어주세요. 우리가 만든 스티커가 포스팅용 글씨보다 작아서 안 보이면 안 되겠죠? 다른 작가님들이 어느 정도 크기로 글씨를 쓰시는지 참고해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계속 승인이 되지 않는데 어, 너무 답답하다 하실 때는 오지큐 크리에이터 사랑방에 들어가 보세요. 크리에이터 분들이 소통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십니다. 여기서 주신 답변들을 다 적용했는데도 승인이 안 되면 캐릭터를 수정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오지큐 스티커를 정리하면서 부족한 점을 많이 발견했는데 그동안 제 스티커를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앞으로는 좀 더 좋은 스티커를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